안녕하세요 여러분, 필름편지 장인 고갱입니다. 저번 컨텐츠에 이어서 오늘은 필름편지에 사진을 붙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본 영상에 들어가기에 앞서 필름편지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만든 콘텐츠라서 여러분들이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필름편지가 뭐지? 라고 궁금하신 분들은 1부를 보고 오시면 됩니다. 필름편지는 선물용뿐만 아니라 집 밖으로 나가기 힘든 요즘 혼자 집에서 만들기 좋은 콘텐츠 중 하나입니다. 혹시나 집에서 좀 더 뭔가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필름편지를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시간이 잘 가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필름편지에 사진 붙이는 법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작업입니다. 필름통에 붙일 사진을 위해 A4 용지에 사진을 인쇄해주세요. 포토 용지로도 해봤는데 너무 두꺼워서 양면 테이프가 잘 안 먹더라고요. 이때 사진 사이즈 높이는 각각 38.5mm입니다. 높이만 맞으면 가로 사이즈는 사진 비율에 맞게 진행해주시면 괜찮습니다. 저는 포토샵으로 작업했습니다. 사진을 인쇄할 때 이 부분을 안 눌러주어야 사진 사이즈가 원래대로 나옵니다. 사진이 약간 작다 하시는 분들은 눌러주셔도 괜찮지만 사진이 정사이즈이신 분들은 누르지 않고 그냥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사진을 인쇄하셨으면 사이즈대로 잘라주세요. 사진을 자른 후 필름통에 사이즈가 맞는지 확인해주세요. 여기서 사이즈가 안 맞게 될 경우 여백이 생기거나 사진이 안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사진을 직접 필름통에 대보고 사이즈를 개별적으로 수정해주세요. 그 다음 양면 테이프를 사진 사이즈만큼 잘라주세요. 남은 여백의 테이프도 잘라주시면 됩니다. 양면 테이프의 너비는 상관없지만 넓을수록 한 번에 끝내기 편합니다. 지난번 필름 편지의 방수 코팅과 마찬가지로 투명 박스 테이프를 바닥에 눕혀놓고 사진을 붙여주세요. 테이프를 눕혀서 붙이면 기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사진을 깔끔하게 붙이길 원하시는 분들은 테이프의 여백을 모두 잘라주세요. 이렇게 되면 스티커 사진처럼 작업이 완성됩니다.
필름통에 사진을 붙이기 전 자세히 보면 기역자로 꺾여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뒷면의 양면 테이프 커버를 제거해준 뒤 기역자 부분을 피해서 사진을 붙여줍니다. 만약 기역자 부분에 사진을 부착할 경우 남는 끝부분이 너덜거리게 될 수 있습니다. 사진을 붙일 때 일직선으로 조금씩 붙여주어야 기울어지지 않고 기포도 없이 잘 붙습니다. 사진이 깔끔하게 부착되었습니다. 사진을 좀 더 튼튼하게 부착하고 싶으신 경우 테이프를 자를 때 위아래만 잘라주세요. 이전 작업과 마찬가지로 양면 테이프의 커버를 제거한 후 사진 부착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사진 앞쪽 부분 테이프를 필름통 앞부분에 잘 붙여주세요. 이때 필름통을 벗어나는 테이프는 접어서 칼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마무리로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서서히 사진을 부착해 주시고 기울어지지 않도록 조심해 주세요. 남는 테이프는 필름통 뒷부분에 자연스럽게 붙여주시면 끝이 납니다. 이렇게 튼튼하게 사진 붙이는 방법까지 완성입니다. 어때요? 참 쉽죠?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주세요. 드디어 필름 편지에 사진 부착까지 완성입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진을 필름 편지에 붙이는 방법까지 오늘 진행해봤습니다. 1부랑 2부랑 합쳐가지고 풀세트로 만들 수 있게 준비해드렸고요. 필름 편지를 만들면서 굉장히 힘들 수도 있지만 굉장히 뿌듯하다는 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요즘 많이 추운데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 건강 유의하시고 마스크 꼭 착용하셔서 다 함께 건강하게 한 해 마무리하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 안녕!